네, 1경기 승리팀 굴럭팀의 블루비틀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굉장히 재밌는 경기를 2연속으로 보여주시고 그리고 승리까지 하셨어요.
네. 아,
승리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재밌었다면 정말 다행이네요. 저는 죽을 맛인데, 네. 2연속 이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데 기쁘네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차라리 MVP 받았을 거라면은 어제 받는 게 맞지 않았나 싶은데 오늘은 정말 이게 컨디션이 살짝 별로라서 기본만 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겼네요.
네.
네.
아, 그래서 사실 어제 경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그렇죠.
네.
당연히 해야죠. 아, 넘어갈까봐 미리 찍고 갔어요.
네. <laughs> 그 어제 하늘사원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뭐 하늘 사원도 있고 뭐 전체적으로 다 잘했죠.
하늘사원에 네. 그냥 다 잘했다. 네.
네.
하늘사원에서 그 상황들이 좀 재조명되고 있는 게 폴스타트의 광풍을 정화를 넣어주면서 그 세이브를 했던, 네, 광란의 도가니를 막 그 계속 이어질 수 있게 했던 그 장면이 화제가 됐는데 어제 본인이 플레이한 점수 몇 점 정도 되나요?
네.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아, 어제는 제가 한 80점 한 것 같네요. 네.
아, 100점 만점에 80점.
80점. 네. 컨디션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20점은 뭐가 부족했죠?
20점은 이제 체력이 부족했죠. 집중력이 후달리네요. 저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네, 부족하니까.
<laughs> 네.
네, 그 굴럭하면은 장기전을 간다라는 이미지가 좀 있어요.
네. 아, 네.
네, 이게 좀 어떻게 팀원들 사이에서도 그런 게 좀 인식이 되고 있나요? 뭐 징크스 같은?
아, 네, 이게 좀 초반에 터지지 않으면 거의 장기전 가더라고요. 그게 뭐 후반에 잘한다는 뜻일 수도 있고 이제 초반에 좀 팀이 약한 것 같은데 초반만 잘 버티면 이제 후반까지 끌고 가서 하는 것도 있는데 또 어떻게 말하면 또 끝내기가 약하다고 할 수도 있고 좀 애매하네요. 네.
네. 그리고 <laughs> 참 인터뷰가 블루비틀 선수가 혼자 말하는데 정말 재밌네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아, 재밌으면 뭐.
그 개인적으로 국대코프 별명을 좀 받고 있잖아요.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뭐 스투코프가 밴이 되기도 하고 뭐 뺏기기도 하고 그러는데 밴 픽 과정에서 그렇게 되면 좀 기분이 좋나요?
아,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 뭐 스투코프도 잘하지만 전체적으로 모든 지원가를 잘하기 때문에 의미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런 밴은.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는 좀 궁금하긴 해요. 많은 분들이 굴럭이냐 글럭이냐, 네, 어떻게 읽는 게 정확하게 읽는 거죠?
네. 아, 처음에는 굿럭이 맞았는데 저희가 굿럭이 이게 팀명이 잘못됐다고 건의를 해서 이제 글럭이 맞습니다.
네.
처음에는 굿럭이 맞았는데 팀명이 이게 잘못 올라간 거였어요.
네.
그래서 글럭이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해설하면서도 글럭이라고 읽는 게 맞는 거죠?
글럭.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미라클을 어제 잡아내고 에이스까지 오늘 잡아냈는데 지금 글럭의 네, 목표 순위는 어디까지죠?
네. 아, 목표야 당연히 이제 4위죠.
4위.
4위를 향해서. 네.
지금 블라썸이 있는 4위를 블라썸을 제치고 올라가고 싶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제가 이게 예전에 인터뷰할 때도 네, 곤다르를 때려야 한다고 했었는데 네, 한번 때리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직관와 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팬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거 굉장히 항상 직관 와주시는 팬분들께 감사드리고 글럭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트위치 TV와 블비튜브 유튜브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